안녕하세요, 회원님들, 구독자님들. 제백삼십육 회 시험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는 다시 또 제백삼십칠 회 시험 준비를 또 시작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시험 이후 여러분들께 늘 공유 드렸던 것처럼 제백삼십육 회 시험에 대한 분석, 그리고 또 기출문제 출제 현황, 그리고 제백삼십칠 회 대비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제백삼십사 회부터 지속적으로 문제 난이도는 중하 수준의 평이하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제백삼십사 회 때 경험했던 것처럼 실질적인 합격생들은 또 배출이 상당히 적은 수로 됐죠. 결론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건축시공기술사 시험이 사실상 절대평가지만 실질적인 부분은 상대평가라는 걸 늘 강조드리는 것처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에, 채점하시는 채점위원님들이 또 상황에 따라선 엄격하게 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난이도는 쉬웠지만 또 합격생들은 적게 배출된다. 그래서 늘 강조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답안은 고득점 차별화로 갈 수 있도록, 채점위원님들의 관심을 끌 수 있도록 그렇게 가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오늘 내용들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늘 동일하게 출제 기준에 맞도록 관연도 문제 중심으로 출제가 된다. 그리고 반복 출제가 되고 지난 회차에 나왔던 것들이 또 출제가 되고 일부 동일하게 또는 변형 추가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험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관련 기술, 그 다음에 친환경 인증, 그리고 지정공사 쪽, 초고층 쪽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는 다시 말하자면 제백삼십칠 회 때 해당 부분의 출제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리고 안전 관련된 문제는 이번에 문제수는 적었지만 지속적으로 좀 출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또 계절적인 부분을 감안한 마감공사 관련해서도 또 지속적으로 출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강조드렸고 아시는 것처럼 용어나 서술 관련해서 상세화된 질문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부분에 깊이 있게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또 설명드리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회원 전용으로 가입을 하셨죠. 네, 그래서 제가 제공드린 모범답안, 출제 예상 문제, 또 Guide Map 강의, 그 다음에 총론 대비 특강 쪽에서 다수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일 교시 문제를 한번 봐주시면 범례 쪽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빨간색으로 해놓은 부분이 유튜브 회원 전용에서 제가 강의 드렸던 내용들이고요. 일 교시 쪽에서 지질주상도, 철근의 prefab 공법, 철근의 prefab 공법은 다시 말하자면 요즘 용어로 철근의 선조립이죠. 그리고 녹색 부분은 제가 출제 예상 문제로 회원님들께 공유 드렸던 부분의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보라색 부분들은 Guide Map 강의든 기타 제가 제공해 드린 강의 쪽에서 중요하다고 언급드렸던 부분들입니다. 네, 다만 특이점은 일 교시 쪽 보면 이제 건설사업관리정보 시스템 피엠아이에스 상당히 좀 오래된 개념인데 출제가 됐다는 거는 기출문제 쪽에서 이제 출제위원님들도 많은 고심을 했겠죠. 또 새롭게 출제할 부분들이 없다. 물론 이제 공통가설, 직접가설 공사도 뭐 난이도는 상당히 하수준이지만 이런 부분들도 또 오랜만에 출제가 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하도급 대금 연동제는 신규 출제 문제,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은 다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또 답안 작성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었으리라고 보입니다. 이 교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커튼월 쪽 철골, 그 다음에 철근의 이음 방법도 수회차 전에 출제됐던 부분들이 또 유사하게 출제가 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장 공사, 우리가 보통 제가 이제 강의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의 우리가 건설 현장들이 도심지, 그 다음에 지하주차장하고 주동부하고 통합으로 되다 보니까 해당 지하주차장을 완성하고 그 위에 중장비 차량들이 타기 때문에 균열이 필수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 따른 또 누수가 발생하는 부분이라, 자, 여기에 대한 방지 대책, 잭 서포트, 그 다음에 집중 하중에 대한 재하를 지양하는 부분 강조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산안법 관련해서 뭐 강관비계, 시스템 비계, 그 다음에 또 법규 관련된 해체공사 쪽, 네, 이렇게 이 교시까지도 출제가 됐지만 상당히 또 난이도는 어렵지 않은 무난한 문제들이었습니다. 네, 삼 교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녹색 부분 제가 예상 문제로 했던 부분들에서 상당히 다수가 출제가 됐고, 뭐 나머지 두 문제도 강의 때, Guide Map 강의 때 강조드렸던 부분들, 그래서 커튼월, 피씨 공사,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공사 중에 브이에이치 분리타설, 그리고 요번에 제가 마감 쪽에 예측했던 것처럼 현행 법규가 바뀌면서 층간소음에 관련된 문제, 그리고 계약제도 관련된 문제도 요번엔 좀 나올 때가 됐는데 공동도급 부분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 공사 쪽에서 케이씨에스에서 늘 강조 드린 것처럼 현장 양생 공시체 관련된 문제들 마찬가지 삼 교시도 무난하게 출제가 된 부분이고요. 사 교시는 또 이제 마감공사에서 타일공사 관련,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갱폼 쪽 모 건설사 추락사고가 발생한 것처럼 갱폼 관련된 문제도 이번에 좀 나올 때가 됐죠. 예, 역시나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시공시 유의사항보다 갱폼의 안전대책까지 포함한 제작할 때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이 검토하고 반영해야 되는지 관련되는 내용들을 좀 포커싱 해가지고 문제가 좀 출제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도심지 이제 흙막이 공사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이제 계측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오 번 문제가 다소 뭐 약간 난이도가 좀 깊은 부분에 좀 상세하게 접근했는데 일반적인 브이가 아닌 뭐 브이이피와 브이씨피에 대한 내용들까지로 좀 가서 해당 문제가 좀 약간 까다롭지 않았나. 하지만 기본적인 늘 제가 강조 드리는 것처럼 항상 용어에 집중하시라 했던 것처럼 영어만 해석을 어느 정도 해도 답변을 하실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브이피는 Value Engineering에서 어떤 제안, proposal이고 브이씨피는 Value Engineering을 통해서 설계 변경에 대한 제안사항, 제안사항 쪽으로 좀 그렇게 작성을 하셔도 어, 대부분의 기술사님들이 어려웠던 문제라 커버가 가능하지 않았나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육 번 안전관리계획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고요. 항상 착공할 때 가장 씨피 많은 기간들이 좀 걸리고 현재 또 국토안전관리원에서 대형 안전사고 이슈가 생기면서 철저하게 좀 검토하는 부분이라 해당 부분은 마찬가지 적색으로 표시해 놓은 것처럼 유튜브 모범 답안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회원 전용으로 제공해 드렸던 내용입니다. 네, 이렇게 간략하게 지금 백삼십육 회 교시별 문제에 대한 내용들 설명을 좀 드렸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제 백삼십육 회 적중 현황입니다. 빨간색으로 보시는 것처럼 지질주상도, 네, 유튜브 회원 전용 모범 답안으로 제가 강의 드렸던 내용들이고, 또 우리 회원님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제공해 드린 답안으로만 그대로만 작성을 하셨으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또 마찬가지 강조드렸던 철근의 prefab 공법, 다시 말하자면 철근의 요즘 용어로는 선조립이라고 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대제목 이 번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철근의 선조립이 이루어지는 개념, 그 다음에 여기에 따른 특징, 늘 강조드린 것처럼 결론적인 오에스씨 공법이다. 현장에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는 부분들을 공장에서 극대화해서 하는 부분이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철근의 선조립, prefab 공법은 꼭 공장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현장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거. 그리고 대제목 삼 번에 보시는 것처럼 실질적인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는 현장에서 선조립 사례들이 무엇이 있는지, 예를 들면 기둥 철근을 두 개 층, 세 개 층을 선조립한다. 그 다음에 이제 슬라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철근 트러스 데크도 선조립입니다. 그리고 요즘 쓰진 않지만 용접철망, 그리고 보에서 보면 제가 늘 강조 드린 것처럼 데크보, 보데크 해서 삼면을 데크 플레이트로 만들고 그 안에 stirrup 철근을 공장에서 부착을 해 가지고 오는 부분, 네, 이런 부분까지 회원 전용 모범 답안으로 제가 제공해 드린 것처럼 그래픽하게 하고 실제 사례까지 똑같이 서술하셨으면 상당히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사 교시에 보면 이제 안전관리계획서에 대한 내용, 수립 대상, 그 다음에 기준, 승인 절차. 네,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 회원 전용 모범 답안으로 제공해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립 대상은 그래픽하게 좀 설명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절차, 승인 절차 어떻게 검토 의뢰하고 씨에스아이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고, 그 다음에 추후 여러분들이 실제 시공하면서 또 안전관리계획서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까지 동일하게 작성을 하셨으면 마찬가지 상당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었죠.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 백삼십육 회 시험에도 여러분께 회원 전용으로 강의 드렸던 모범 답안 쪽에서 상당히 좀 많은 부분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백삼십칠 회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대비를 하셔야 될까? 네, 첫 번째, 유튜브 회원 전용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회원님들이 지금 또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예, 강의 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모범 답안, 그 다음에 또 요번 제백삼십칠 회 시험까지 기간을 좀 연장을 했습니다. Guide Map 장판지 강의, 그리고 요번 제백삼십육 회 시험 대비를 해서 총론 대비를 해서 건설관리, 공무행정 특강에 총론 특강도 지금 제가 개설을 했죠. 그래서 관련되는 강의들을 좀 들으시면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조금 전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해당 부분들의 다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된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 내용들을 고민하지 마시고 그대로 답안으로 옮기시기만 해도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전 회차 출제 문제에 대한 중요도, 사이클이 단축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백삼십육 회 시험에 대한 분석이 중요한 거고, 해당 문제에 대한 복기라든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답안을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관련된 문제의 비중은 항상 동일한 비율로 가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이 부분들은 타 수험생들과 변별력을 확보하도록 고득점 차별화 답안으로 가시는 전략으로 좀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 제백삼십육 회 시험 분석했던 것처럼 제백삼십육 회 때 시험에 출제가 되지 않은 지정공사, 초고층 대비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백삼십칠 회 시험이 하절기이기 때문에 서중 콘크리트, 매스 콘크리트, 그리고 방수에 대한 문제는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서브노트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계속되는 트렌드이죠. 건설, 사회적인 어떤 이슈가 있었던 부분들은 꼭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된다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출제되지 않은 친환경 관련된 부분, 스마트 건설 관련된 부분들 꼭 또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 관련된 문제는 항상 한두 문제씩 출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공부하실 때는 항상 용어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라. 거기서 조금만 더 개념을 확장시키고 또 관련되는 개념을 갖다가 끌어다가 만드시면 그게 바로 논술에 대한 대비다. 그리고 용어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대제목에 대한 설정이라는 거. 그리고 논술 쪽은 구조적 체계화가 중요하다. 어, 좀 전에 백삼십육 회 분석에서도 설명드렸고 매 시험마다 똑같지만 논술 문제는 구체적인 질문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해당 출제위원들이 묻는 부분에 대해서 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을 그 대제목 내에서 구조적으로 체계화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부분이 고득점의 비결입니다.
네, 그 다음에 고득점 차별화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항상 케이씨에스 최신 기준, 그 다음에 최신 현장 트렌드로 답안을 작성하시는 훈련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간단하게 제 백삼십육 회 기출문제에 대한 분석, 그리고 또 유튜브 회원 전용에 대한 영상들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제 백삼십칠 회 시험 대비 전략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회원 전용 관련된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제 유튜브 영상의 더보기 설명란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또 제 백삼십칠 회 시험까지 뭐 적으면 적고 또 많으면 많은 기간이 될 수도 있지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고 체계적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엔 제 회원 가입하셔서 꼭 여러분들이 빠른 합격으로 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